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구일 네 시 오 분인데요. 어저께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살짝 올라와 주긴 했는데 크게 가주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관련된 내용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체크해보고 제가 조금 더 플러스 알파 내용까지 말씀드리면서 차트까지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제 구독자가 되시는 건 어떠십니까? 대한전선은 영상으로 다루는 메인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를 기가 막히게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일단 나왔던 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이죠. 전선인데 구리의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를 예고했다 했는데 얘가 올라가. 왜? 전선에서는요, 전기가 통하는, 전기가 잘 통하는 소재를 써야겠죠. 그게 바로 구리입니다. 그래서 구리 관련돼 가지고 얘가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매출이 올라갈 수도 있다. 사실 구리 가격이 론나게 올라갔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선물 차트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copper 어디 있냐? 에, 예, copper. 이게 바로 영어로 copper, 구리입니다. 이 보시면 장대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네, 요거 때문에 돌파를 시켜버려가지고 덕분에 얘네가 전선 종목이 올라간 겁니다. 구리를 가지고 전선을 만들려면 얘도 돈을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구리를 그렇게 비싸게 사오면 전선도 당연히 비싸게 팔겠죠. <laughs> 그래서 매출 관련된 내용을 증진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저께 사실 뉴스가 나왔는데 조금 대충 이제 무시했거든요. 근데 금액이 별로 안 큰 줄 알았는데 오늘 다시 보니까 금액이 좀 큽니다. 근데 이제 부동산 투자법인 청산 관련돼 가지고 장부가 영원 추정, 이게 되게 어려운데요. 요거를 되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얘가 이천 년도 초반에 대한전선인데 호반그룹 편입 전에 부동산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이게 그 당시에 뭐 어음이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돈을 빌려준 형태, 뭐 이렇게 부동산 하여튼 사업을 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그리고 그 뒤에 또 뭐, 뭐였더라? 하여튼 뭐 때문에 박살이 난 거예요. 그것 때문에 회수, 그러니까 대여금이 계속 올라가. 그게 칠천억 이상이 올라갔는데 그거에 대해서 회수 불가 처리를 하면서 회계상으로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떴습니다. 어제 오늘 지금 연속으로 지금 뜨고 있는데요. 이거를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떤 느낌이냐면 재무 건전성, 이거를 올린다는 뜻입니다. 재무 건전성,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재무제표를 보는, 볼 줄 아시는 분이라고 딱 했을 때 딱 봤는데 갑자기 대여금, 잔여 대여금 해가지고 회수 불가 구십구 퍼센트짜리 <laughs> 이런 내용이 딱 있으면 어떤 느낌일까요? 와, 이거 지금 시가총액이 삼 조인데 칠천육백억이 이게 회수 불가라고 하면은, 예, 문제가 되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회계상 처리에서도 지금 그거를 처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수순을 밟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해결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 얘네가 갚아야 되는 게 아니라 못 받은 돈이라고 가지고 조금 다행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구리 때문에 얘가 올라갔다고, 오늘 올라갔던 거는 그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무 건전성이 관련돼 가지고 앞으로 기대가 된다. 회계상 그거를 이제 삭제를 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나중에 올라가는 진짜 전선 관련 대장주가 된다고 했을 때도 재무가 따라줘야지 대장지를 할 수 있거든요. 일단 그런 부분 때문에 회사에서 잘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박수 한번 짝짝 쳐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세력주의 조건을 제가 상, 되게 쉽게 나눴잖아요. 일 번 수급이 박혀 있고 삼 주짜리니까 당연히 이 정도 거래대금 나와야죠. 그리고 이 번 자리를 지켜준다는 모습이 지금 보면은 이평선과 이평선 거리가 먼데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만 오천 원 라인 선 그어놨죠. 매물대, 이게 차트를 엄청나게 줄여놔가지고 한 십 년치를 줄여놓은 다음에 일봉상에서 중요한 매물대를 그어놓은 거거든요. 그 부분 됐을 때 만 오천 원 여기를 지켜줬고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구리관세 이거 말고 우리가 매수했던 명분은 뭐죠? 당연하게도 정부의 정책입니다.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내용. 여기서 이미 미국의 감세 법안이 통과된, 통과되면서 화석연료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고 신재생이 좀 눌릴 수도 있을 거라는 부분이 있었지만 우려했던 것보다 좀 덜 눌렸고 지금 반등을 또 하고 있다라는 거는 예, 그만큼의 리스크가 다 이미 해지가 됐다. 이 종목에서는 소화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주가가 들어 올렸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평선도 살려야 되고 얘도 살려야 되고 위로 올라가게 됐을 때 딱 삼 플러스 일이 나온다 그러면은 저희가 원했던 그런 명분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당연하게도 슈팅이 나오겠죠. 이 일, 이, 삼 번이 다 있는 것들을 저희는 세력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세력주 어떻게 매매하면 될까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번 자리가 좋아야 삼 플러스 일이 나왔을 때 얘가 더 강하게 가질 수가 있겠죠. 위에 지금 그어놨던 이 선들, 예, 매, 가격적인 매물들을 제가 선으로 그어놓은 거잖아요. 예를 들어 주가가 여기 있을 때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럼 얘도 뚫어야 되고 얘도 뚫어야 되고 얘도 뚫어야 돼. 근데 얘가 야금야금 올려줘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 그럼 얘를 뚫으면서 그냥 얘까지 뚫어버리면 되겠죠. 이게 허들이 앞에 몇 개가 있느냐 그런 부분들이 있었을 때 세력들 입장에서도 돈을 얼마를 부어야 되는지 대충 감이 나올 겁니다. 그랬을 때 차라리 돈을 조금 들이더라도 얘를 좀 야금야금 올린 상태에서 쏘는 게 세력 입장에서도 이득이고 저희한테도 이득이에요. 근데 가끔 가다가 종목이 갑자기 패대기가 나온 다음에 갑자기 미친듯이 쏘는 경우가 있, 있잖아요. 최근에 뭐 종목들 중에 저희 제주은행이랑 엮여 있었던 더존비즈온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인수합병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나오면서 패대기가 나오고 갑자기 이렇게 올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에는 물량을 급하게 뺏어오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봤을 때 어 이거 이게 이렇게 떨어질 일인가 싶은 거는요, 며칠 더 지켜보면 분명히 반등을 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예, 놀아도 됩니다. 조금 더 놀아도 되고 어차피 저희는 매도를 기가 막히게 구독자님들하고 할 생각이고요. 구독자가 되셨다고 하면은 저희가 같이 매도를 할 때 다 같이 기분 좋게 매도를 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추세 상단에서 매도를 하고 하단에서 매수하고 상단에서 매도하고 하단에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어쨌든 정부 정책이 이재명 정부 이제 시작했잖아요. 아직까지 사 년 몇 개월이야? 십 개월 남았나요? <laughs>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내세웠던 공약이나 정책들이 진행을 한다 그러면 진짜로 더 움직이게 될 거고, 내 같은 경우에는 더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했고 지금 비중 하나도 안 건드렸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홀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이 거래량이 좀 아쉬운데 제대로 뉴스가 박힌 게 없었거든요. 삼 플러스 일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보는 거는 이십 퍼센트짜리 이상 상승 투브이에이 정도로 갈 수 있는 재료, 그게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적어도 이 정도는 한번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나오거든요. 조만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홀딩하시고, 매도를 제가 같이 하자고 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이게 지금 당장 매도를 잘했는지 그건 판단할 수가 없어요. 과거에 내가 돌아봤을 때 매도를 잘했나, 이제 그런 게 이제 관건인데, 제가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매도를 사만 팔천 원 했잖아요. 이것만 봤을 때는 매도를 잘했는지 안 했는지, 뭐 여기서 매도했으니까 음봉 떨어졌네, 잘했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거 보면 조금 돌파할 수 있, 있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에는 떨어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종목을 매도할 때는 여러 가지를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시가가 어딘지, 브이아이가 어딘지, 뉴스가 뭐가 바뀌었는지 그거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가지고 딱 판단했을 때 이 정도에서 매도하면은 깔끔하다, 돌아봤을 때도 후회 안 한다 라는 생각이 들 때 보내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잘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대한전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아, 계속 감사드리네. <laughs> 타점 관련해가지고 문자로 수급을 보내주실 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